좋아. 아유, 핑코 좋아. 아, 핑코야. 아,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핑코야. 핑코야. 아, 대답하고 왔어. 에이 좋아. 아이 좋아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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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코야. 어? 응? 이 살이 쪽 빠졌어. 맘마 먹으러 가자. 응, 이거 봐봐요. 좋아가지고. 응? 핑코. 핑코. 핑코 이리 와. <laughs> 난리다 난리 부비고. 핑코 이리 와. 아, 이리 와. 응. 이리 와. 자, 여기서 놀자. 핑코 이리 와. 나만 쫄쫄쫄쫄쫄쫄쫄쫄쫄 따라오는 거 봐라, 우리 핑코.